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입니다. 2022년 8월 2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는 지금 상승 구간 후에 횡보하고 있다. 뭐 살포시 쉬어도 되는 구간이죠. 33,000 다 왔고, 그리고 이 구간에서 121선도 있고 살짝 쉬었다가도 되는 구간입니다. 최근에 뭐 워낙 뭐 좋은 움직임이었고 이격도 좀 벌어지고 있으니까 바로 33,000을 넘어가서 위에서 쉬면 더 좋고, 33,000 근처에서 저항받고 살포시 쉬었다가 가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횡보하면서 쉬는 건 또 양호하네요. 미국에서 ISM 제조업 지표가 발표됐는데 전월 대비해서는 하락했는데 예상치보다는 나았죠. 그러면은 인플레이션 정점을 통과할 가능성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뭐 다시 한번 또 솔솔 나오고 있고, 기존 이게 제일 먼저 나온 게 작년 4분기였죠. 그러다가 이제 전쟁 때문에 조금 더 지연이 됐는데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3분기 정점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 자, 그리고 여기에 찬물을 끼얹은 건 이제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PMI죠. 요거는 이제 예상치를 하회하면서 중국은 지표가 안 좋다라는 거. 중국이 지표가 안 좋게 나온다. 세계의 공장이다 보니 중국의 이 생산성 같은 경우는 개선할 필요가 있다. 중국의 생산성이 감소하면은 수요가 감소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굉장히 커지는 것이죠. 원자재부터 시작해서 유가에 대한 수요 하락, 원자재에 대한 수요 하락 여러 가지 측면에서 충분히 그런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7월 고용보고서 이번 주에 발표되니까 이 정도 뭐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우지수 아주 잘 해주고 쉬고 있다. 나스닥 또한 마찬가지 12,000 회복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쉬어도 되는데 횡보하고 있죠. 이렇게 살포시 내려서 12,000 흔들기까지 나와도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거, 이런 움직임 가능하다. 자, 우리나라도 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우리도 횡보하면서 쉬고 있죠. 크게 밀리지 않는다. 2400 회복하고 위쪽으로 그리고 횡보를 하고 있다. 2400 흔들기가 나와도 이상할 게 없는데 잘 버텨주는 모습이었다. 수급 동향을 살펴보면 이제 주식을 연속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 코스닥은 4989를 반복하는데 코스피는 그래도 주식을 좀 매수를 쌓고 있죠. 어떻게 보면은 공매도를 이제 청산하는 과정도 이제 수익 실현하는 거죠. 요 과정도 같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순수하게 매수라기보단 공매도를 좀 정리한다 개념으로 보셔도 되고요. 선물 한 3,500계약 매도를 했는데 이 정도면 양호하죠. 그동안 매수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리고 옵션 동향은 하방 포지션인데 콜매도 풋매수면 하방 포지션인데 금액 자체가 워낙 적으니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 그러면 환율이 다시 1,300원 위쪽으로 올라왔는데 주식은 여전히 3천억 정도 매수하고 있다. 양호하다. 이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선생님 코스닥은 팔지 않았나요? 코스닥은 원래부터 외국인 매수 세력으로 올라가는 것보다 기관에서 들어오면 좀 더 좋고 개인만 사도 올라갈 수 있고 이게 좀 독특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외국인 중심으로 해서 보셔야 되는 거, 그리고 기관 쪽을 보시고 하는 거는 이제 코스피가 메이저들이 주도를 하고, 코스닥은 꼭 메이저가 아니어도 괜찮다. 그냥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다. 외국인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들어오면 좋은 거고 안 들어와도 많은 거다. 네, 말씀드렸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들어오면 플러스 알파 요인으로 좋은 겁니다. 코스닥은. 그래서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고, 삼성전자, 자, 2030년에 무인공장을 도입하겠다라고 하면서 태스크포스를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오늘 뭐 보합권 쪽, 소폭 강세 쪽으로 해서 보합권 등락을 벌이다가 강세로 마감을 했고, 관련해서는 이제 로봇 관련주들이나 스마트 팩토리 쪽이 좋았죠. 그래서 알에스오토메이션 같은 경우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 뭐 가장 뭐 기본적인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고, SK 쪽 얘기가 나오면은 SM코어를 보시면 됩니다. SK 쪽 얘기가 나오면. 그리고 포스코 쪽에서 이 얘기가 나온다. 포스코 ICT를 쪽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업마다 좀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업들마다 포스코 ICT도 오늘 보시면은 갭상승은 나왔는데 쭉 내려왔죠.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로봇 관련주 최근에 유일로보틱스 많이 말씀드렸는데, 유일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고, 휴림로봇 이거 교육 종목이기도 하죠. 3,000원 회복하면 좋아진다. 3,000원 회복하자마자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로보로보는 언제나 꾸준한 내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급등락이 나오지 않더라도 항상 꾸준하다. 로보로보 이제 다시 한번 시작하는 모습. LG전자 쪽의 로봇을 본다라고 하면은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쪽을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로봇주 중에서 가장 단단한 종목 뭐냐 하면은 과거부터 고영을 많이 말씀드렸는데 고영도 슬슬 시작되고 있습니다. 바닥 완성을 해버렸죠. 그래서 14,000원 바닥 완성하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 모습 보시면 될 것 같고, 삼성이니까 뭐 아남전자나 삼진 같은 경우가 빠져나갈 수가 없다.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 아남전자, 삼진 이쪽을 같이 보시면은 이제 흐름을 타고 있다라는 거 보실 수 있고, 삼익 THK 같은 경우도 연관이 많이 되어 있죠. 작업도 같이 많이 하고. 그래서 이 정도 보시고, 스맥이나 사이맥스, 아진엑스텍까지 전체적으로 다 살아나고 있다. 최근에 강조는 해드렸는데 최근에 좀 이제 움직임이 한 2주 정도 늦춰진 것 같아요. 바닥 찍고 바로 움직여도 이상할 게 없었는데 한 2주 정도 늦춰지면서 좀 질질 끌긴 했는데 드디어 뭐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온다. 역시 로봇 관련주의 출발은 삼성이었고 조정을 마치고 다시 한번 움직이는 것도 삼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체크를 하시고, 삼성 하니까 이제 영우디에스피 같은 경우는 삼성 디스플레이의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급등 나오고, 요 1700원만 회복해도 되는데 아예 뭐 뚫어버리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이 대만을 방문한다 라고 하죠. 그래서 중국이 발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뭐 미사일을 쏘고 난리가 났죠. 그러면은 미중 갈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왜 중화권 일을 미국이 간섭하냐 얘기죠. 근데 뭐 인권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이제 미국이 보호해야 된다 대만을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희토류 얘기가 나오죠. 티플랙스 뭐 이런 쪽이 기본적으로 티플랙스, 유니온 머티리얼, 그리고 뭐 포스코 엠텍 이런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좀 이제 움직일 수 있죠. 뭐 오늘 밤 10시 10분? 10시 반 전후 이 정도에 도착할 예정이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뭐 정확한 건 가봐야겠죠. 대만에서 중국이 위협을 하면 중국은 뭐 격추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중국이 위협을 하면 대만이 그만큼 이제 호위병력을 보내겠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주도 같이 엮였죠. 한화시스템. 최근에 LIG넥스원을 비롯해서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많이 움직였는데 한화시스템이 좀 쉬었죠. 요 14,000원 구간 회복하고 나서 쉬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쪽으로 움직일 수 있는 모양을 만들었다라는 거. 뭐 빅텍이나 퍼스텍, 퍼스텍 같은 경우는 이제 연속적으로 빅텍, 퍼스텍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퍼스텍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관련 쪽으로도 기술력이 있죠. 드론 쪽으로도 있고. 자, 한일단조도 전통적인 이제 방산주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연속적으로 꾸준히 올라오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대형주가 워낙 뭐 좋았었으니까 대형주를 좀 많이 봤는데 중소형주도 같이 움직임은 나오고 있다. 뭐 휴니드라던가 아니면은 스페코 같은 경우도 뭐 전체적으로 다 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폴란드를 비롯해서 방산 쪽의 수출이 뭐 실제로 나오고 있다 보니까 관련주들이 좀 잘 움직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11만 명을 돌파했죠. 그리고 정부에서 이제 뭐 학생들이 이제 1년 일찍 입학하는 거, 지금 뭐 대통령이 뭐 지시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네. 그러다 보니 뭐 메가엠디라던가 아이스크림 에듀라던가 뭐 YBM넷, 아이비김영 이런 종목도 전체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특이한 게 얘네는 진짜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사조대림이나 신라교육 같은 신라교역이나 이런 관련주들이 좀 움직였는데, 일본에서 이제 뭐 미야마 원전의 방사능 물질을 포함해서 물을 7,000톤을 누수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뭐 어떻게 제대로 흘러갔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산 관련주들, 사조대림, 뭐 신라교역 뭐 이런 쪽, 이런 쪽이 전체적으로 조금 움직임이 나왔다. 신라SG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움직임이 좀씩 나오고 있다. 그러면은 뭐 CJ씨푸드나 뭐 사조씨푸드 같은 쪽도 같이 뭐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서린바이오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mRNA 백신 원스톱 생산체제를 갖췄다라고 하면서 기대감을 모으면서 올라왔다. 참고하시고요. 자, 요런 쪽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콜드체인 의무화 같은 경우가 있었죠. 그래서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가 다시 한번 또 부각될 수 있다라는 거. 최근에 15,000원 돌파 시도한 다음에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여름 관련주이면서 콜드체인 관련주이기도 하고 자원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태경케미칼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뭐 볼 수 있는 자리다 보시면 되고, 최근 교육 종목으로 일요일날 올려드렸던 오토엔 같은 경우가 이제 12,500원 회복하고 큰 움직임은 안 나왔는데 오늘 이제 슥 움직이려고 하죠. 먼저 간 거는 이제 케이카 같은 경우가 이제 그동안 뭐 워낙 뭐 바닥권까지 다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다시 한번 출발을 시작했다. 오토엔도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골프존 같은 게 쉬고 있죠. 최근에 이제 요 저항을 회복하고 13만 5천원에서 넘어온 다음에 뭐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이쪽은 이제 실적 발표되고 하면은 골프존이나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도 그동안 약했었는데 하이트진로라던가 뭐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좀 움직임 나올 수 있다. 뭐 심텍도 그렇고 원티드랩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실적이 좋은데 좀 억울하게 밀린 종목들 있죠. 시장 영향력 때문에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올라오고, 샘표식품이나 뭐 이런 쪽도 여러분들 그냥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호전주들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고, 자, 우크라이나 쪽에서 곡물 수출을 재개하고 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곡물 뭐 관련주들 뭐 이제 팔아야 된다. 그건 과거부터 팔아야 되는 거였고 너무 많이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식량 관련주들은. 자, 그러면은 지금 뭔 얘기가 나올 수 있느냐? 여러분들이 다시 봐야 되는 거, 시각을 변경하면은 우크라이나 재건주를 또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건설기계나 현대 에버다임, 뭐 대모, 뭐 아니면 SY나 이런 범양건영, 뭐 먼저 움직인 종목들도 있죠. 거기에 뭐 뉴보텍도 있고 시노펙스, 뭐 수산중공업, 다스코, 삼부토건, 그리고 오늘 식량 관련주들 밀려서 같이 밀렸는데 오히려 좋은 자리를 주게 되는 TYM이나 대동 같은 경우도 있고요. 이런 쪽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동안 좀 기대감을 모으다가 잘 못 올라간 쪽이 하나 있는데 이 UAM 관련주들 다시 한번 볼만합니다. 네온테크, 그리고 베셀, 뭐 파이버프로, 켄코에어로스페이스, 한국카본, 제이션 시스템 이런 쪽 있죠. 그리고 인텔리안 테크를 비롯해서 우주항공 관련주 누리호 발사 성공에 이어 다누리호도 이제 달 탐사선이죠.
미국에서 이제 발사 준비를 하고 있다. 3일이었는데 5일로 밀렸는데 어쨌든 이번 주에는 발사할 가능성이 높아졌죠. 그러면은 관련주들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반등 나오면서 1차 저항 정도는 왔는데 강한 저항이 아니라서 바로 넘어가서 쉴 수도 있고, 여기서 저항받고 한번 쉬었다가 힘 모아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는데 이번 주 안에는 한번 움직여 줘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게임 메타버스, 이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기대감을 모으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맥스트가 최근에 꽤나 오래 쉬었습니다. 6월부터 해가지고 한 달 거의 뭐 한 달 반을 이제 쉬게 되는 경향이 되는데, 맥스트나 옵티시스 뭐 이런 선익 시스템 이런 쪽을 뭐 보시면서 이제 위메이드는 좀 불안하다 싶으시면 컴투스 홀딩스 같은 게 조금 더 안전하죠. 안전하기는 기대 수익률도 높고, 저는 이제 선호하는 게 컴투스 홀딩스인데 컴투스 홀딩스나 YJN 게임즈, 뭐 MK 한빛소프트 이런 쪽 같이 보시면서 이 위지윅 스튜디오나 이런 쪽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터 이쪽은 컨텐츠 관련 쪽도 VFX 쪽도 담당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이언트 스텝까지 이런 쪽을 보시면은 위지윅 스튜디오는 이제 투자사 중에 하나가 이제 한산의 이제 VFX를 맡았고, 그리고 덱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상선언도 그렇고 이제 외계인도 그렇고 뭐 담당을 많이 했죠. 그러다 보니까 덱스터 뭐 기본적으로 보시면서 콘텐츠주 최근에 CJ CGV 같은 경우 이제 코로나 확산 뭐 다 재확산 나오면서 쉬고 있는데 그래도 2분기 실적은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일단 영화관을 갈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리고 팝콘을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실적 나오게 되면 또 이것도 실적주라고 볼 수 있겠죠. 좋아질 수 있고, 배급사인 이제 쇼박스 같은 경우도 당연히 뭐 좋아질 수 있는 분야이고, 그리고 대성창투 같은 경우 한산이 뭐 이번 주에 비상선언 개봉하고도 양호하다라고 하면 21선 터치하고 다시 4,200원 회복되는지 보시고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볼 수 있겠죠. 에이스토리도 아직 우영우가 건재한 상황에서 수요일 목요일 지나면서 또 기대감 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영우, 그리고 빅마우스도 뭐 시작은 나쁘지 않은 정도예요. 점차 좋아지는 경향이 필요합니다. 빅마우스가. 그래서 보시면서 스튜디오 드래곤이 이제 다시 살아나고 있다. 얘가 먼저 이렇게 살아나고 이렇게 치고 가면은 에이스토리도 같이 간다라고 보시면 뒤따라가는 거죠. 에이스토리가 나가면 뭐가 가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뭐 이런 종목들이 움직인다. 뒤따라서 움직인다. 우영우 이제 나무헥터스의 지분을 갖고 있다 보니까 우영우 모멘텀이죠. 그리고 버킷 스튜디오 같은 경우도 살포시 휴식은 나올 수 있지만 9월까지는 좀 볼만하지 않겠느냐.
9월에 뭐 M이상 때까지는 볼 수 있지 않겠냐 보시면 되고, 뭐 사마네트웍스나 이런 쪽 같이 보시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엔터사들도 JYP나 뭐 전체적으로 쉬고 있는데 YG엔터 같은 경우에 이제 블랙핑크 컴백 얼마 안 남았죠. 최근에 횡보하면서 한 2주 정도 힘 모은 거 굉장히 좀 좋아 보입니다. YG엔터나 이제 YG 플러스 같은 경우가 한 번 정도 시세를 내줄 가능성이 있고, SM, SMCNC, 뭐 디어유 이런 쪽, 그리고 하이브 최근에 올라오다가 쉬고 있는데 하이브도 이 올라오는 구간에 18만원, 19만원 요 사이에서 저항은 한번 받더라도 21선까지 내려왔으니까 한 19만원에서 뭐 한 21만원 사이 정도 한번 찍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21만원을 넘어가지는 못해도 19만원 이상 정도만이라도 한번 찍어주면 그래도 좀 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 여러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재미있는 게 좀 특이한 뭐 로봇 관련주라든가 이런 수급의 쏠림 현상이 있었죠. 시장이 좋을 때는 전체적으로 계좌가 올라가지만 특정 종목들 같은 경우는 오늘 같은 날 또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정도까지 체크하시면서 급락만 안 나오면은 순환이 돌 수 있다라는 거, 종목들 순환 돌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